진주에 경사가 났습니다.
미래창조과학부와 한국장학재단은 올해 대통령 과학장학생으로 137명을 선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알랑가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번에 대통령 과학장학생으로 선발된 김혜민입니다.
김혜민 양은 진주 제1여고를 졸업, 일반고 부문 경남에서는 유일하게 장학생으로 선발됐습니다.
대통령 과학장학금은 과학기술 분야의 최우수 학생을 발굴, 육성, 지원하기 위한 장학금입니다. 수학과학 분야의 우수성을 보고요. 서류 심사와 심층 면접을 통해 선발합니다. 그리고 전국에서 선발된 장학생에게 등록금 전액과 학업 장려비를 지원합니다.
대통령 장학금을 받은 학생에게 묻습니다. 과학과 수학을 잘하는 비결은요?
과학에 흥미를 가지고 꾸준히 열심히 하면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다예요.
<laughs> 제가 과학을 그렇게 잘하는 게 아니어서요. 꿈은 지금 전공하고 있는 화학과학과 열심히 잘 다니면서 열심히 배워서 졸업 후에 전공을 살려서 연구 쪽으로 취업하는 게 꿈입니다. <laughs>
계속해서 창원으로 갑니다.
알랑가 모르겠습니다. 내일 페트병에 담은 텃밭 행사를 창원에서 합니다.
알랑가몰라 왜 화끈해야 하는 건지.
도시에 사는 사람들은 누구나 텃밭에 대한 로망이 있습니다. 공간적, 시간적으로 텃밭을 가꾸는 일에 제한적일 수밖에 없는데요. 이런 창원 시민들에게 책상이나 식탁의 작은 공간을 이용해서 텃밭을 갖고 보자는 취지로 저희가 행사를 준비합니다. 내일 오후 2시부터 정우상가 맞은편 한서병원 광장에서 캠페인을 하는데요. 다 쓴 페트병이나 커피컵 같은 재활용품을 가져오면 저희가 상수나 고추, 방울토마토 모종을 거기에 담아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지나가다 오는 사람들은 컵이 없기 때문에 저희가 미리 커피숍에서 수거해둔 컵을 나눠드리기도 합니다. 이 행사를 통해서 많은 시민들이 각 가정에서 건강한 먹거리를 직접 생산해보고 또한 그런 활동을 통해 밥상이 더욱 건강해지기를 바랍니다.
이번엔 진주 소식입니다. 매주 토요일 전국의 내로라는 싸움소들이 진주에 모입니다. 진주 소싸움 경기는 민속 소싸움의 전통을 계승하고 축산농가 지원, 관광상품 마련을 위해 10년째 이어진 전통인데요. 오는 11월까지 진주 진양호 소싸움 경기장에서 매주 토요일 펼쳐집니다.
창원으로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성산구청 문화위생과 문화체육 담당 박호영입니다. 우리 구에서는 2012년도부터 상남 상업지역을 무질산 유흥 이미지에서 탈피시키고 창원 거리공연의 중심지로 만들고자 상남 분수광장 프린지 문화공연을 기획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서울에 홍대 거리가 있다면 창원에는 상남 분수광장이 있습니다. 프린지 문화공연 좀 더 알고 싶습니다.
요일 제한 없이 매일 저녁 7시부터 9시 사이에 상남 분수광장 야외 무대에서 자유롭게 공연하실 수 있고요. 버스킹, 댄스 공연, 락밴드 공연, 색소폰 연주, 민요, 마술 공연 등 장르를 가리지 않고 많은 공연팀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지난 수요일은 락밴드 공연이 있었는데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BL밴드라고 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저희 앨범 계획은 지금 곡 작업을 계속 하고 있는데 <laughs> 예, 올해 상반기쯤 앨범 나올 예정이고요. 그리고 저희 앞으로 창원에서도 더 공연할 수 있는 기회가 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가족 단위 관람이 가능한 건전 프로그램으로 공연을 하실 분이면 누구든지 환영합니다. 신청 방법은 성산구청 홈페이지 내 프린지 문화공연 코너에 직접 온라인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인터넷 사용이 어려우시거나 기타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055-272-4064번으로 언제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상남 분수광장이 창원의 홍대와 같은 거리공연의 중심지로 커나갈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호응 부탁드립니다.
계속해서 함안 소식입니다. 내일 함안에서 아라가야의 숨결이 부활합니다. 군민의 날과 제29회 아라제가 함께 시작되는데요. 저녁 7시 개막식을 시작으로 축제 전야에 화려한 막이 오릅니다. 이날 제9회 함안 처녀 뱃사공 전국 가요제도 열리는데요. 올해는 200여 명이 지원, 엄정한 심사를 거친 14팀이 경합을 벌입니다. 송대관, 김연자 등 초대 가수의 축하 무대도 함께합니다. 다음은 MBC 경남 소식입니다.
올해는 국민동요 고향의 봄 창작 90주년입니다. 지금 창원에서는 고향의 봄 축제가 한창인데요. 오는 토요일 고향의 봄 창작 동요제가 축제의 대미를 장식합니다. 어린이들의 맑고 깨끗한 목소리가 담아낼 고향의 봄이 어떤 추억과 감동을 선사할지 기대하겠습니다. 이상 흥겨운 뉴스 알랑가 몰라였습니다.